일반적으로 호우주의 상황에서는 다음과 같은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날씨 정보 확인. 기상청이나 기타 신뢰할 수 있는 소스로부터 최신 날씨 정보를 확인하세요. 지속적인 강우, 강한 바람 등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장소로 이동. 강우가 강해지거나 침수 위험이 있는 지역이라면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세요. 물에 잠긴 도로나 하천 주변 비탈길 등을 피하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세요. 자동차 운행에 주의. 비가 강하게 오는 상황에서는 차량 운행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비전이 불투명해지고 도로 표면이 미끄러워져 슬리피해질 수 있으므로 가능한 경우 차량 운행을 피하거나 안전 운행에 신경 써야 합니다. 강중앙 피하기. 비가 강하게 내리는 상황에서는 강가나 하천 주변에서 멀리 떨어지는 것이 안전합니다. 강물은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으며 침수된 지역에서의 생명과 재산 손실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상용품과 응급 대비. 급작스러운 홍수 등에 대비하여 비상용품을 준비하고 필요한 경우를 대비하여 응급 대비를 합니다. 식량, 의약품, 물 등의 비상용품을 보유하고 휴대용 전화나 라디오 등의 통신수단을 구비하세요. 이러한 조치들은 호우로부터의 안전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에 따라서 권장되는 조치나 상황이 다를 수 있으므로 해당 지역의 기상정보나 관련 당국의 안내를 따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